권충선 변호사의 개인 전화, 연락을 통하여 사소한 의문이라도 의뢰인의 의문은 사소하지 않다는 저희의 마음가짐으로 충실히 저희가 정확하게 충실하게 신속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초동에서 법률사무소 기준을 운영 중인 전국구 부동산 전문 변호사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네, 원래도 많은 분들이 연락 주시고 계셨는데 요즘 들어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과 관련하여 부쩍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계시고 지금도 최근 수년 동안 제가 수많은 분들의 보증금을 반환받아 드렸습니다. 수많은 의뢰인들이 저희와 함께 보증금을 반환받으셨습니다. 그렇다면 권충선 변호사와 임채영 변호사를 통해 법률사무소 기준에서 진행하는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그 비용, 절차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개괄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사건 의뢰를 위해 꼭 사무실을 방문하여야 하느냐? 네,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시고 계시지만 또 비대면으로 원거리에서 계약 체결하시고 착수금 입금해 주시고 그렇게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렇게 진행하는데 이게 믿을만 하냐? 네, 믿을만 합니다. 어떻게 믿을만 한지 저희가 개별적으로 의뢰인들과 컨택하여 신뢰를 쌓아드리며 일을 원활하게 잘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사건 의뢰 및 착수금을 입금해 주시면 권충선 변호사, 임채영 변호사와 의뢰인이 함께하는 개별 카톡방을 생성해 드리고 권충선 변호사의 개인 전화번호를 안내해 드립니다. 그리고 카톡 메시지와 전화통화를 통하여 의뢰인들과 모든 상황을 공유하고 의뢰인의 질문에 대해서는 가급적 즉답을 드리고 또 저희가 재판 출석, 다른 의뢰인 상담 등을 통하여 답변 드리지 못하였을 경우에는 영업일 기준으로 24시간 이내에 꼭 연락을 드리고 전화통화, 카톡 메시지를 통하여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증금을 반환받으시기 전까지 임차인 여러분께서는 대단히 불안한 심리 상태에 있으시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생애 처음으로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하여 소송을 진행하게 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 사소한 질문이라도 의뢰인들께는 사소한 질문이 아니고 중요한 질문이기 때문에 이러한 의문점들이 해소되지 않으면 그 불안한 마음이 결국은 내가 보증금을 제대로 지급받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반환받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감을 증폭시키게 됩니다. 이럴 때에 아까 말씀드린 카톡방과 권충선 변호사의 개인 전화, 연락을 통하여 사소한 의문이라도 의뢰인의 의문은 사소하지 않다는 저희의 마음가짐으로 충실히 저희가 정확하게 충실하게 신속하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것은 네, 이러저러해서 별거 아닌 질문이기 때문에, 별거 아닌 내용이기 때문에 의뢰인께서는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 이러이러한 것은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지만 권충선 변호사와 임채영 변호사가 이렇게 이렇게 대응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보증금을 반환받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의뢰인들을 안심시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두 변호사와 함께하는 커뮤니케이션, 진실한 커뮤니케이션, 직접 하는 커뮤니케이션이 저희 네, 법률사무소 기준에서 제공하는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의 가장 큰 특징이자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입금일로부터 3영업일 이내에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의 소장을 접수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비대면으로 하시게 되더라도 저희가 네, 카톡방 바로 생성하고 전화로도 상담을 드리고 이러저러한 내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충실히 설명드리면서 또 만약에 월요일날 입금이 되었다 그러면 화요일, 수요일까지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화요일날 소장이 접수가 되는데 늦어도 수요일까지는 저희가 소장을 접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많은 분들이 안심하고 일을 진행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도 수많은 의뢰인들께서 네, 올해만 해도 정말 얼마나 많은 의뢰인들께서 권충선 변호사와 임채영 변호사를 통해서 법률사무소 기준에서 네, 그렇습니다. 보증금을 반환 받으셨는지 모릅니다. 네, 그렇게 네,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 소장을 접수하고 나서 네, 기일에는 당연히 네, 그렇습니다. 권충선 변호사 또는 임채영 변호사가 직접 출석하여 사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승소 판결 및 판결 확정이 되고 나면 저희가 기본적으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의 경우에 의뢰인들께는 330만 원을 받고 네, 앞으로 말씀드릴 그리고 이전에 말씀드린 모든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소송비용 확정 신청을 통하여 네, 임대인에게 네, 소송 비용까지도 모두 받을 수 있도록 진행을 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별도의 비용 없이 소송비용 확정 신청이라는 절차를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돼서 네, 확정 판결 후에 소송 비용까지 전액을 다 지급받게 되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저희가 바로 네, 승소 판결이 확정되고 나서 임차 목적물에 대한 경매 신청을 들어가게 됩니다. 네, 경매 신청도 저희가 네, 변호사 비용으로는 별도로 받는 것 없이 330만 원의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고 경매 신청 또는 소송 등에 들어가는 실비용, 인지대 송달료 등은 네, 그렇습니다. 그것은 네, 의뢰인께서 직접 부담하시도록 네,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임대인이 개인일 경우에 임대인 소유 부동산에 대한 부동산 소유 현황 조회 또 신용정보 조회도 저희가 대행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낙찰 후에 계산서 제출 시 소송비용 확정 결정문을 제출하여 경락대금에서 변호사 비용 및 인지대 송달료 등 소송비용 모두를 배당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깡통 전세이거나 뭐 이런 사유로 인해서 이것을 경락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셀프 낙찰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경우라면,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경매 신청 후 어떻게 셀프 낙찰을 받을 수 있는지, 네, 셀프 낙찰 받는 것에 대한 컨설팅까지를 포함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고 있고, 네, 이 모든 서비스를 변호사 비용 330만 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변호사 비용 330만 원에 진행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호사 2명과 긴밀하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모든 사건 전반, 네, 절차들을 변호사가 직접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싸다고 좋은 것은 아니지만 다년간 수많은 의뢰인의 보증금을 반환받은 경험으로 의뢰인들께 꼭 필요한 서비스를 합리적인 금액으로 제공하다 보니, 네, 기존 의뢰인들의 만족도도 높고, 네, 기존 의뢰인들께서 또 다른 의뢰인들을 소개해 주시고 계신 형편입니다. 네, 오늘은 법률사무소 기준에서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그 비용은 네, 330만 원 말씀드렸죠. 은 얼마인지 관련하여 네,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 보증금 반환, 명도소송, 네, 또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또 네, 그렇습니다. 허그에 대한 이행 청구, 그러한 네, 부동산에 관한 법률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어디로 02-545-8272로 전화 주시면, 네, 권충선 변호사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하고 제가 전화를 받고 여러분의 법률 문제 깔끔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